오늘 저는 내추럴로 가도 될까요?
내 출연시켜버린다. <laughs>
서울게 처음 보셨구나. <laughs>
언니, 쿠션 신상이에요.
어, 아슬아슬했다. 아, 진짜 오 분 만에 뛰어오다니. 겨우 탔어. 어, 나 늦었으면은 합격 언니한테 맞아서 죽었겠지?
죽었죠, 죽었죠.
광주 오자마자 열심히 swipe 중인 그녀. <laughs> 어제 제가 시킨 대로 하루 전에 미리 위치 변경해가지고서 사전 탐색했어요?
네네. 아, 그거 결제해야지만 된다고 하던데요? <laughs> 결제하셨나봐요.
<laughs> 아, 결제했죠.
어, 전 결제 안 했어요.
저 유료 회원이잖아요.
전 결제 안 했습니다.
<laughs> 어머, 빛의 속도로 swipe하는 그녀. <laughs> 상추튀김이랑 떡볶이 하나?
음.
오, 맛있겠다. 이거 바로바로 이렇게 볶아주시네요.
예.
정성 가득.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진짜 비주얼 대박이다.
어.
음.
어, 이제 시식을 해볼까요?
네. 금강산도 식후경, 대인동도 식후경. 음!
음, 뒤집어서.
음! <laughs> 먹어볼게요.
양파랑 고추랑 하나씩 넣어서 싸 드시면 비리지 않고 맛있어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정말이에요?
진짜 레알. <laughs> 호텔 더자 더자고가 뭐 그렇게 기분이 좋으신가요?
더자, 더자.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어플로 사람들 부르고 있나봐.
놀아야죠, 이럴 때. 안 그러겠어요? 광주까지 왔는데 너랑 나랑 둘이 뭐 할 거야? 이러면서.
오늘은 나 아, 과하게 하면 안 되겠다.
씨발, 과하게 하라며. 그랬다 과하겠구만. <laughs> 지 혼자 무슨 투명 메이크업 하는 거야, 뭐야.
오늘 약간
얘 점 찍니? 빨리빨리 찍어.
오늘 저는 내추럴로 가도 될까요?
씨발, 너 내 출연시켜버린다.
일틱한 컨셉으로.
<laughs>
여기가 광주의 메인 게이 술집이죠? 소맥 뭐로 뭐뭐 타요 보통 여기서?
처음처럼 참이슬.
처음처럼 카스? 한 입에 쏙 들어가는 황금 비율이네요.
그럴까요?
Welcome to 광주. 음?
음!
잘 만다.
아, 진짜 맛있어?
음!
다행이다.
잘 맞네.
나 먹고 싶다.
이거 형이 그 만들어주는 그게 있어. 육전쌈.
어, 뒤집어서.
뒤집어져. 그거 뭐야? 마요네즈야? 형 고마워. 잘 먹을게. 먹어볼게요.
마요네즈가 꼭 필요해.
음. Hey, let's go. Hey.
네, 안녕하세요. 광주 드래그퀸 한 명 있는 드래그퀸 비비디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언니 차야? 어. 뭐 언니 너무 좋은 차 타신다. 멋있다. 언니 달려. Hey, let's go. 광주공원. 아. 어머, 나 무서워.
꽉 잡아.
아. 어머, 냄새 뒤집어져요. 미쳤다. 어머, 이런데요? 어, 대박. 진짜 대박. 완전 내가 원했던 포장마차잖아. 봉선화로 저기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우리? 우정집 조용한 곳으로. 헤이. 이모, 저 오늘 지하에 술 한잔해요 모드로 갈 거니까 어떤 안주가 좋을까요?
오늘 안주 그럼 꼼장어랑 국수 두 개 주세요.
꼼장어도 잘 나가고.
어, 너무 따뜻하다 이 옷. 어, 서울 갔다 입고 가야지. 다음에 찾으러 오세요. 아, 이거 뭐예요, 사장님?
와, 예. 서비스.
아, 되게 싫어하신다. <laughs> 도망가시, 도망가시는데 사장님. <laughs> 감사해요. 서울께 처음 보셨구나. <laughs> 너무 맛있겠다, 잔치국수. 대박.
했을 때 밥을 안 찍었다고?
어머, 뭐예요 이거?
어, 진짜로?
이거 싸 먹는 거예요.
아,
싸먹는 거.
감사해요. 이모 나 진짜 좋아해. 못, 못 말려.
그런 거 같아.
형의 말인 못. 형 향수 어디 거 써?
내 냄새일 수도 있어. 맡아볼래?
산타마리아.
산타라 산타마리아 노벨라?
내 맡, 맡아봐.
형, 형 살냄새다.
맞아.
뭐야, 씨발, 둘이 해, 오늘.
그러니까 너 자리 왜 안 바꿔줘?
합창 오늘.
왜 그러고 있어?
어.
아니 준호 형 여기 먼저 앉더라고요.
나 아무것도 안 뿌렸어.
<laughs> 아 형 장난 진짜 장난이에요 형.
미안해. 야, 씨발년아, 미안해.
아 형, 형, 형 진짜 아니 형 이거 찍어야 돼. 진짜 장난친 거예요.
진짜로.
얼른 먹어봐요. 왜 안 먹어요?
아, 형 저는 속이 안 좋아서 원래 저녁에 잘 뭐 안 먹어요.
왜요? 배 좀 만져줄까요?
아니 배 만지면 더 잘 먹을 수도 있어.
씨발, 말하는 것 봐.
<laughs> 아 왜, 왜.
나 집에 갈래.
너 젖꼭지 좀 안 큰가 봐. 젖꼭지 태가 난다.
저, 저, 저 꼭지 저, 저 작아요.
우리처럼 이렇게 젖이 좀 튀어나와줘야지. 좀 섹시미다.
나 내가 맨투맨 입은 거 뭔지 알아요? 존나 튀어나와.
아, 너 진짜 젖꼭지 막 이- 진짜로?
발사해.
너도 옷 걸 수 있어? 이렇게 옷걸이 걸 수 있어?
아, 그거 오바야 이년아. 야, 돌 아니니? 그 정도면 돌이어야 되는데.
그, 그 정도 아니고.
아, 누가 안 빨아주면.
야, 빨아도 느낌이야?
광주 게이들 무서워. 나는 사실 저렇게 끼스러운 사람들 너무 질색이야. <laughs> 끼술들은 다 죽었으면 좋겠어. <laughs> 그때부터였을까요? 제 숨이 가파져 왔던 게? 화장은 치열하게, 센조인 확실하게, <laughs> 허리는 조금 더 졸라매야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랑 크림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여기 요즘 그렇게 핫하다고. 어머, 이 인테리어 뒤집어져. 어머, 너무 고급스럽다, 인테리어가.
오늘 진짜.
아, 안 돼요. 첫날이라서. 하나, 둘, 셋. 짠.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언니? 미안해. 나 좀 끼스러웠어?
아니야, 아니야, 귀여워.
귀여웠어? 알아.
돌아가, 돌아가.
자글자글자글자글.
어, 돌아가. 신기하다.
뒤집어져.
어, 반찬 좀 보자.
설현이 생활도 뒤집어져.
마세요.
어, 내 속도 뒤집어진다, 얘. 아, 씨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물이 시원한 게 없어. 괜찮아요. 따뜻한 밥과 맛있는 고기를 대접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김치 너무 맛있겠다.
고기 완전 맛있어.
전라도 김치잖아 이거.
충청도 김치인데?
아, 그래요? 죄송해요. 아는 척을 해버렸어요.
음!
뒤집어서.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거로 구워서 그런가?
맛있다.
음.
양파 내가 완전 좋아하잖아.
너 안 좋아하는 거 있니?
맞아. 청주보다 재밌었으면 좋겠다.
황금마다 재밌어.
청주는 완전 개별로였잖아.
음. 어, 이거 재밌었어. 너 미친놈 잘 잘해. Hey, let's go.
고생 많으셨어요, 어제 오늘.
아. 자르는 거를 또 보여주시려고 하셨나 보다.
똘똘이 형이 오셨기 때문에.
<laughs>
아, 너 똘추야?
구독 누르셨어요? <laughs> 열어보세요.
나 잠깐만, 이거 본드로 붙였네. 딱 보니까 봐봐, 일로 와봐.
열어봐. 어!
뒤집어져. 언니, 쿠션 신상이에요.
어머, 노래 소리 들려. <laughs>
여러분 달려! 어? 아, 몰라.
케이모 원샷바.
크림파이 디디. 오빠, 데킬라 괜찮아?
야, 술 나눠 이년들아 빨리.
네, 언니.
아.
아. 에, welcome to 광주. 에. 어머, 너무 좋아하신다. 어야, 행복해.
어, 광주에서 드디어 마지막 식사를 하고 이제 서울을 가려고 합니다.
광주 와서 처음 브런치를 먹죠.
맨날 뻗어 있다가 일어나서 해장하고.
어, 그러니까.
아, 건배.
오, 뒤집어, 뒤집어져, 뒤집어져.
뒤집어져. 어, 뒤집어져.
밖에서 여자분들이 쳐다보고 있어.
먹어볼게요.
음.
어때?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이제 여행 시작하는 것 같아. 맛집 이런 데 와가지고.
그치.
약간, 음,
언니가 어제 누구 귀엽다 그랬거든? 걔가 생길 줄 알았어.
근데 약간 탑 같았어. 왜냐면 웨이, 어, 웨이브가 삐스럽지가 않아.
삐스럽지가, 삐스럽지가 않고.
어떤 식으로 웨이브를 하던가?
저는 못하는데 그 웨이브 이거 있잖아. 앞쪽으로 웨이브를 하던데?
아, 막 뭔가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어, 어, 뭔지 알지?
아, 오, 뭔지 알지? 근데 bottom들은 알죠?
음, 이제 엉덩이.
뒤로 이런 식으로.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라빠빠 빠빠라빠빠라빠빠.
이거 어디서 나온 노래였지?